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유해랑 전략팀장이라고 합니다. 예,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제 영상 소개 간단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도 찍고 있어서 기존의 영상과 내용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일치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제 영상에서 가장 중요시 여겨드리고 있는 부분은 전체적인 숲을 보면서 시황을 보면서 투자를 하는 것을 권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종목에 개별 이슈가 없다면 시황을 중점적으로 풀어서 말씀을 해드리고 있어요. 주식은 언제까지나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파악을 하면서 사람들의 투자 심리를 지켜보면서 투자를 하셔야만 일일일배하지 않고 건강하게 오랫동안 투자를 진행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갑작스러운 주가 변동에 따라서 제 기술적 분석도 변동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꼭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6월 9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각 11시 4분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기술투자라는 종목 가지고 왔고요. 종목 코드 번호 041190 되겠습니다. 우리기술투자는 이제 두나무 관련주로서 이제 창투사죠. 예, 그리고 이제 시가총액은 거의 7천억 원 정도 되는 종목인데, 코스닥 종목이에요. 이제 관련 이슈로도 이제 코스닥 150 편입 관련해서도 이슈가 있고, 그리고 이제 두나무 관련해서도 이슈가 있습니다. 예, 두나무면은 이제 가상화폐 관련주겠죠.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관련해가지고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면은 비슷한 흐름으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뭐 이제 차트상으로 보시다시피 좀 많이 꾸준하게 눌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구름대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어서 위로는 약간 무거울지는 몰라도 지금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프로그램이 꾸준하게 매수를 해주고 있다라는 부분이 매우 긍정적인 부분이 될 수 있겠고, 그리고 대차잔고도 감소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얘가 코스닥 150으로 정말 편입이 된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또 이제 공매도의 타겟이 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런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좀 이제 투자에 대해서 약간 위축될 수도 있는 부분이었는데, 대차잔고가 주가가 하락하면서 같이 감소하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코스닥 150에 편입이 된다 하더라도 공매도에 대한 우려스러운 부분은 당분간 크게 없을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52주 신저가 대비했을 때 282%나 오른 이제 종목이에요. 꽤나 이제 핫한 종목이었죠. 창투사들 과거서부터 비트코인 관련해가지고 꾸준하게 성장해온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가상화폐 시장은 아직까지도 거래가 활발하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의 전망도 좋기 때문에 우리기술투자 여기에서 1일 1배 하실 이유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관련해서 업비트 밸류 10조대 올려놓은 두 명의 키 맨이라고 이제 뭐 그냥 관련해서 이슈가 있길래 가지고 왔는데, 일단은 이제 <clears throat> 업비트 운영사 두나무 송채원 의장이 만들었다라고 하고 이제 카카오와 인연 속에서 이루어졌다. 여기까지의 성장이 있을 수가 있었다라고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카카오 본사 대표 자리를 옮기고 이제 임 전 대표는 옮긴 임 전 대표는 이제 두나무의 33억 원 규모의 추가 투자를 단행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도 여러 가지 부분에서 투자를 했어요. 두나무 관련해가지고 많은 회사들이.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어디 있어 우리기술투자 어디서 여기서도 우리기술투자 등의 이제 투자 유치로 이어지면서 두나무의 성장세가 속도를 붙였다. 두나무 지금 비트코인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업비트 어딨어? 근데 이걸 약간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예전에 쿠팡이 이제 한국 국내에서 성장을 하고 이제 미국에서 성장을 했잖아요. 근데 쿠팡 관련주들이 미치듯이 올라갔습니다. 근데 쿠팡 관련해서 미친 듯이 올라간다고 했었는데, 이제 또 이제 막상 상장을 하고 재료 소멸로서 좀 하락을 하나 싶더니, 상장 후에도 꾸준하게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었던 적이 있었어요. 괜찮은 흐름을 보여주었던 부분이 있어서, 업비트 두나무 관련해서도 상장이 된다고 하면은 앞으로도 이제 좋은 움직임 보여주지 않을까. 굳이 상장을 하지 않아도요. 굳이 상장을 하지 않아도. 근데 지금 좋지 못하네요. 흐름 자체가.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이게 투자 심리가 좀 안 좋아지고 있어가지고 왜 이런 식으로 이제 흘러나오는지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자산 시장에 수급이 좀 쏠리고 있지가 않습니다. 지금 평균 거래대금도 많이 줄어들고 있고요. 이거는 일단은 이제 긴축에 대한 우려겠죠.
이게 우리기술투자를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들의 투자 심리로 인해서, 업비트 관련해가지고 이제 좀, 가상화폐 자산 시장도 좀 올라가줘야 이제 같이 상승을 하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긴축이라는 것은 이제 영어로 테이퍼링이라고 하는데, 시장의 유동성을 잠근다라는 것은, 돈을 푼 거를 이제 다 뺏어간다라는 얘기죠. 굉장히 투자 심리를 <clears throat> 악화시킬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지금 CPI가 Consumer Price Index라고 하는데, 이게 소비자 물가지수예요. 근데, 오늘이 6월 9일이죠. 근데 6월 10일, 한국 날짜로 6월 10일, 그리고 이제 밤 10시경에 CPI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지난번에 이제 4월달 CPI 지수가 5월에 발표가 되었을 때 이때 예상치를 좀 많이 웃돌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증시가 좀 좋지 못한 흐름으로 하락을 했는데, 그런 이유로다가 또 이제 그 가상화폐 시장이 좀 좋지 못한 거예요. 국내, 그러니까 이제 주식시장이랑 가상화폐랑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동일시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5월달 CPI 지수가 6월에 이제 내일 발표가 되는데, 여기에서 또 이제 시장의 예상치를 또 웃돌면서 올라가 버렸다 싶으면은 긴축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FOMC 회의에서도 긴축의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어요. 지금 뭐 이제 15일부터 16일이 이제 15일부터 돌아오는 15일입니다. 15일부터 16일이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의 이제 회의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FOMC 회의를 했을 때 다음 시간에 테이퍼링을 해도 좋겠다라는, 테이퍼링에 대한 의견을 말해도 좋겠다라는 말을 했어요. 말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때 테이퍼링에 대한 언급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언급되면은요, 재미없어집니다. 여기에서 좀 많이 물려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일단 이런 거를 알고 계셔야만 그래도 이제 본인이 투자를 하는데 손절을 해야 되나? 아니면 또 홀드를 해봐? 이런 식으로 좀 접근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 투자 의견에 있어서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언급을 하고 이제 제가 바라보는 시장의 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거에 따라서 이제 다 개개인 분들의 투자 전략을 또 세우시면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서만 좀 도움을 드리고자 이제 영상을 찍는 거예요. 얘가 올라간다 내려간다 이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모릅니다. 특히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는 긴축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는 외국인들과 이제 프로그램 매수세로 좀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다는 부분에서 긍정적으로는 바라볼 수는 있겠는데, 앞으로의 FOMC 회의 그리고 내일 CPI 지수 이 부분에 있어서 발표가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저희 또 이제 AP투자연구소에서 제공해드리고 있는 알파트레이더라는 HTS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용해요. 네, 본인만의 매매 원칙을 무조건적으로 살리면서 투자를 진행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매매 원칙이 다 다양한데 다 다양하게 여기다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관련해서 이제 찰리팀에서 영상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